손흥민 골! 만약 해외 진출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손흥민이 있었겠습니까? 게임계의 손흥민을 꿈꾸는 외화벌이 산업역군 되고픈 대한민국 중소게임사 개발자분들 그리고 K인디 개발자분들, 이 좁아터진 넷으로는 똔똔각이 안 보여? 해외 진출해보자니 번역부터 막막해. 번역엔 해외 성우, 글로벌 마케팅, 글로벌 퍼블리셔, 글로벌 서버 이용, 현지 게임법까지 해외 진출 허들들이 뭐 이 장난이 없습니다. 그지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해외 진출의 영원한 친구 게임 더하기가 있잖아. 빼기도 아니고 나누기도 아니고 팍팍한 조소 인디 세간살림에 더하기를 넘어 곱하기가 되어줄 바로 그 이름. 영국판은 좆돼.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글로벌 게임 지원 플랫폼 게임 더하기. 제가 개발 공부하느라 영어 공부를 못했어요. 번역가 쓰라고 다음 주에 돌아오는 월세날도 빠듯한데 번역가, 해외 성우, 현지 식구, 윤문가 한두 푼이 아니라서 언감생심 꿈도 못 꾼다. 그지요? 막 또 뭐 저퀄 번역 주는 대로 복붙했다가는 서양 위키 박제되고 흑역사로 끝나겠다. 그지요? 하지만 게임 더하기와 함께라면 문제없다. 한콘진에서 인증한 퀄리티 보장의 두터운 라인업, 번역부터 더빙까지 완벽 보장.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가짜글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네. 홍보가 안 돼서 안 팔려요? 그렇다고 현지 숙제 줘보자니까 이것도 막막하다. 그지요? 헝가리의 풍월량이 누구냐? 감비아의 한동숙이 누구냐? 어디다가 어떻게 현지 특화 홍보 전략을 세울지 게임 더하기에서 해결해드립니다. 한국만큼 시스템 잘 돼 있는 데가 또 없더라고요. 서버 구축 보안 지원, 게임 결제, 빌링 지원, 데이터 분석 툴의 클라우드 솔루션에 빅데이터 에이아이 분석까지 문구연도 부러워할 완벽한 시스템 인프라 게임 더하기에서 지원해드립니다. 현지 퍼블리셔 정유한 복사면 어떡해요? 양글 같은 비즈니스 월드의 국제법이 어딨어요. 대부분 현지 정서 로컬 룰이 갑이더라. 그지요? 그러니 그 나라 게임장사 게임정서 그 나라 유통사가 제일 잘 알겠다. 그지요? 현지 업체 매칭이 어려우십니까? 컨택부터 도장까지 현지 맞춤 운영까지 게임 더하기에서 도와드립니다. 제가 법 없어도 살 사람이다 보니 법을 모르세요? 현지법은 더 모르세요?
법은 어렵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특허법부터 상표권까지 완벽한 법률 컨설팅으로 오로지 게임 개발에만 몰두할 수 있도록 나는 법을 쓸 테니 너희는 개발만 하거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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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다 뭡니까? 한콘진의 글로벌 게임 서비스 플랫폼 게임 더하기 아니겠습니까?
지식백과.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공무원 선생님들 저희가 번역이 필요합니다. 이 기관 양식 보고서 이 수탁 써서는 뭐 대리, 주임, 과장, 차장 뭐 일일이 컨펌 다 받고 거기가 우리랑 맞는 데인지 뭐 아니면 처 맞는 데인지 이 선택의 여지도 없이 컨택 업체 주는 대로 받기도 하고 막 그랬어. 하지만 이제는 상전벽해. 어떤 방식으로 개선되냐? 오픈마켓.
그 콘진원 쪽 홈페이지에 쭉 list up을 해놔 주시거든요.
이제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 한콘진이 섭외해놓은 다양한 이 서비스사 리스트들을 쭉 보고서 내가 필요한 서비스, 우리랑 잘 맞는 지원사, 게임사 입맛대로 장바구니 쇼핑이 가능하다는 거.
보고하는 데 있어서 절차적 낭비를 많이 줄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저희랑 가장 상황이 잘 맞는다고 생각되는 곳들 몇 개를 견적 요청을 드리고요. 그중에서 또 선정을 해서 같이 업무를 진행하고
이 절차적으로도 실무적으로도 개발사 친화적으로 엄청나게 편리해졌답니다. 게다가 지원받은 개발사들에게 용역을 제공한 회사들이요, 문제는 없이 잘 서비스를 해줬는지 혹시나 대충대충 뭐 한 건 아닌지 개발자 대상으로 만족도 설문조사에다가 사후관리까지 빡시게 해준다니까 뭐.
산출물들과 예산 견적된 비용들을 다 모니터링하면서 사후 관리가 되게 잘 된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해외 진출 도움 서비스를 얼마까지 지원해주느냐?
저희가 실제 돈으로 지급받는 건 아니고 포인트로 지급을 해주시는데
게임더하기 지원 사업으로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을 받았고요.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이 현금이 아니라 포인트로 제공하니까 눈먼 나라 돈 보고서니 막 달려드는 피티 전문 브로커꾼들 알아서 자동으로 차단되고요.
이 지원 서비스가 글로벌 진출하신 데도 도움이 많이 됐을까요?
어, 네, 너무 많이 됐습니다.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들이 지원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가지고 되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지원받아본 중소사들 인디러들 입을 모아 칭찬하는 바로 그 지원사업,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글로벌 게임 서비스 플랫폼 게임 더하기입니다. 이 지원사업 대박 나갔고요. 게임 더하기에 이어서 게임 곱하기, 게임 두 제곱까지 막 업글되면 참 좋겠다, 그지요? 우리 반짝반짝 이 재능 많은 K원석 게임들, 중소게임 개발사, 인디게임 개발자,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게임 더하기 지원사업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조쏘 숙제 전문가 쥐식백과의 김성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